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돼지 주물럭을 하겠습니다. 야채들을 먼저 썰었습니다. 새송이버섯 하나, 느타리버섯 조금 넣습니다. 어, 파프리카 노란색, 빨간색 조금 있는 거 그냥 넣, 넣으려고 합니다. 양파 중간짜리 하나 썰었습니다. 마늘쫑이 있어서 마늘쫑 음, 몇 개 썰었습니다. 대파 한 뿌리 썰어놨습니다. 저는 밥 대신 건져 먹으려고 당면 조금 하고 호박 말린 거 지금 불려놨습니다. 이거 이따 돼지고기 익으면 넣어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. 돼지고기 앞다리로 팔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마늘 두 스푼 넣겠습니다. 된장 반 스푼, 고추장 하나, 네 개, 크게 다섯 개 했습니다. 배즙 두 개 넣습니다. 매실 두 스푼 넣겠습니다. 매실 생강청 한 스푼 넣습니다. 설탕 한 스푼 넣습니다. 배즙을 두 개 넣기 때문에 설탕 한 스푼만 넣어보고 이따 추가하겠습니다. 진간장 두 개, 표고가루 한 수저 넣겠습니다. 올리고당 한 스푼 쳤습니다. 중불로 뚜껑 덮어 놓겠습니다. 이렇게 중불에서 끓고 있습니다. 한번 뒤집어 주고 약불에 뚜껑 덮어서 두겠습니다. 이렇게 오 분이 됐습니다. 한 번씩 저어줍니다. 오 분 더 두겠습니다. 지금 오 분이 지났습니다. 여기에 저는 호박 말린 거, 호박 오가리가 있어서 조금 넣으려고 합니다.
마늘쫑, 버섯, 양파, 파프리카 다 넣어주겠습니다. 뚜껑을 덮어서 수분이 나오게 두겠습니다. 이렇게 일, 이 분 있으니까 수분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젖어줍니다. 한번 간을 배기게 뚜껑 덮어서 좀 더 두겠습니다. 저는 여기에 당면을 한 줌 넣으려고 합니다. 불려놓은 당면, 호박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. 음, 진짜 맛있습니다. 음, 당면 좀 더 익히려고 약불로 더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당면을 그냥 밥으로 이렇게 밥 대신 먹으려고 넣습니다. 청양고추 냉동에서 방금 빼서 세 개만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올리고당 한 스푼 넣겠습니다. 파 마지막에 넣겠습니다. 추, 참기름 한 스푼. 이렇게 돼지 주물럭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잡채와 호박 말린 걸 넣었는데요. 진짜 맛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